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일 번부터 풀어볼게요. 일 번 가중평균 계산 문제예요. 에이비씨 세 개의 부동산 자산으로 이루어진 포트폴리오에 있다. 이 내용을 읽지 마세요. 시간 낭비입니다. 이 포트폴리오의 자산 비중 그리고 경제상황별 예상 수익률 분포 다음같이 주어졌대요. 기대 수익률을 물어봤어요. 전체 포트폴리오에. 그럼 얘는 각각의 부동산 투자에 지금 수익률이 있을 때 걔를 가중평균하면 되는 거죠. 그때 호황과 불황이 확률이 오십 퍼센트랍니다. 그럼 오십 퍼센트 확률이라면 얘는 결국은, 결국은 산술평균한 값과 똑같다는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각각 호황일 때 불황일 때 수익률을 기대 수익률을 더해주고 이로 나눠주면 끝나는 거죠. 그게 계산식이 훨씬 쉬웠어요. 그러면 이제 바로 계산해 볼까요? 지금 A 부동산의 경우에 호황과 불황을 더했어요. 그럼 십이죠. 십을 나누기 이를 하면 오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A 부동산 포트폴리오 비중 이십 퍼센트니까 영 점 이가 되겠죠. 영 점 이를 오에 곱해요. 지금 오가 바로 뭐죠? 이게 A 부동산의 호황과 불황일 때 육 퍼센트, 사 퍼센트일 때의 가중평균치인 거죠. 지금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를 곱하면 일이 나와요. 똑같은 계산식으로 이제 두 번째 B 부동산을 들어가 보면 팔 더하기 사는 십이죠. 얘를 이로 나눴으니까 육이 되겠네요. 육을 곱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육 곱하기 영 점 삼이니까 일 점 팔이 나왔겠죠. 지금 이렇게 문제를 푸는 겁니다. 그 다음 십이. 그럼 나누기 이를 하니까 육이죠. 얘도. 그래서 육 곱하기 영 점 오는 삼이 되겠네요. 그래서 다 더하면 얘는 오 점 팔이 나옵니다. 오 점 팔 퍼센트가 바로 에이비씨 부동산에 각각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됐을 때 가중평균치가 되는 거죠. 답은 오 번입니다. 이 번. 상가 경제상황별 예측된 확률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그래서 괄호 안에 들어갈 예상 수익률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지금 각각의 주어져 있는 확률의 예상 수익률을 그냥 곱해주는 거예요. 가로로. 곱해줘 볼까요? 그럼 얘는 영 점 팔이죠. 그럼 십 퍼센트에 영 점 사를 곱하니까 얘는 사가 되겠죠. 되셨나요? 그럼 이제 사 점 팔 퍼센트를 우변으로 이항시켜주는 거죠. 넘겨주는 거죠. 왜 이렇게 하냐면 지금 실은 비관적, 정상적, 낙관적일 때 각각의 확률에 예상 수익률을 곱해서 다 더한 게 팔 퍼센트가 나온 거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는 가운데 그 정상적일 때의 예상 수익률을 몰라요. 그래서 주어져 있는 내용을 곱해서 더해서 넘겨버린 거죠. 그럼 삼 점 이가 나오겠네요. 그게 바로 정상적일 확률 영 점 사의 예상 수익률을 곱한 게 삼 점 이 퍼센트가 나온 거죠. 지금 이렇게 문제를 푸시는 거예요. 그럼 삼 점 이를 영 점 사로 나눠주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상적일 때의 예상 수익률이 나오는 거죠. 팔 퍼센트가 되겠네요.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어져 있는 대로 곱하고 더해서 넘겨서 빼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때 나온 걸 남아있는 영 점 사로 나눠주면 끝나는 거죠.
삼 번. 똑같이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래서 이제 예상 수익률을 구해보래요. 그러니까 지금 읽지 않는 게 포인트인 겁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십 퍼센트에 영 점 오를 곱하니까 오가 나왔겠죠. 십오 퍼센트에 영 점 삼을 곱하면 사 점 오가 나옵니다. 둘을 더하면 구 점 오죠. 넘겨서 빼버려요. 그럼 얼마가 남죠? 일이죠. 일. 그래서 영 점 이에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를 곱한 값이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일 나누기 영 점 이를 하면 답은 오가 되겠죠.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여러분? 많이 어렵지 않아요, 절대로. 그 다음 사 번. 시산가액 조정을 통해, 통해 구한 감정평가액을 물어봤어요. 그럼 우리 각각의 시험적으로 계산된 가액을 시산가액이라고 했었죠. 그때 거래 사례를 통해 구한 시산가액이 있대요. 그럼 얘는 비교 방식이잖아요. 그래서 일 점 이에 영 점 오, 오십 퍼센트 확률이니까 영 점 오를 곱해주는 거예요. 그럼 영 점 육이 나왔네요. 그 다음 조성비용을 통해 구한 시산가액이래요. 그럼 비용을 다 쌓아서 계산한 가액, 얘는 바로 적산가액인 거죠. 원가 방식이네요. 그래서 일 점 일억에 원가 방식 영 점 이를 곱하면 얘는 영 점 이이가 돼요. 임대료를 통한, 통해 구한 시산가액이래요. 그럼 임대료가 수익이죠, 여러분? 수익을 통해 구했어요. 얘는 수익가액이죠. 수익 방식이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는 각각의 시산가액이 무슨 방식인지를 알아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인 거죠, 이 문제가. 그래서 영 점 삼을 곱해주면 얘는 영 점 삼이 됩니다. 그래서 다 더해주면 일 점 일이가 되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에요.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 오 번. 자산 비중 및 경제 상황별 예상 수익률이 다음과 같을 때 전체 구성자산의 기대 수익률은 얼마입니까? 이렇게 줬어요. 근데 지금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아니죠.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네요. 그래서 호황일 때 영 점 사 곱해주시고 불황일 때 기대 수익률에 영 점 육을 곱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영 점 사 곱하고 들어가 보면 상가일 때 호황일 때 이십 퍼센트 수익률에 영 점 사를 곱했죠. 그럼 불황은 그래서 팔이 나왔어요. 불황일 때는 확률이 불황일 확률이 육십 퍼센트네요. 그럼 영 점 육을 곱하는 거예요. 불황에 나와 있는 수치에. 그래서 십 퍼센트에 영 점 육을 곱해주시면 지금 곱했죠, 여러분? 그럼 곱해주는 순간 얘는 육이네요. 육이 나왔죠. 그래서 더하면 십사가 나오는 거죠, 여러분. 되셨나요? 그래서 상가의 경제상황별 예상 수익률을 가중평균한 값이 십사 퍼센트인 거예요. 십사를 곱해준 거죠. 영 점 삼 곱해주시면 사 점 이가 나와요. 똑같은 방법으로 영 점 사 곱해서 십이 나왔고요. 십 퍼센트에 영 점 육을 곱하니까 육이 나왔어요. 둘을 더하면 십육이네요. 당연히 오피스텔 이 부분에 곱해주시면 되겠죠. 곱하기 십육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삼 점 이네요. 똑같이 풀어주는 거예요. 영 점 사 곱하니까 사가 됐고 팔 퍼센트에 영 점 육, 사 점 팔.
그래서 팔 점 팔 퍼센트가 됐네요. 팔 점 팔 퍼센트에 곱하기 영 점 오를 해주시면 사 점 사죠. 다 더해주면 십일 점 팔이 나와요. 답은 이 번이죠. 하실 수 있겠죠? 충분히 계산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 오, 이제 육 번. 다음과 같은 조건에서 부동산 포트폴리오의 기대 수익률을 구해보래요. 단 포트폴리오의 비중은 A 부동산의 오십 퍼센트, B 부동산 오십 퍼센트랍니다. 그럼 이제 A 부동산, B 부동산의 가중 평균 똑같이 오십 퍼센트니까 영 점 오, 영 점 오 해주시면 되는 거죠. 더해서 이로 나눠주셔도 결과는 똑같아요. 그래서 A 부동산에 지금 불황일 때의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인데 이십 퍼센트가 될 확률이 육십 퍼센트잖아요. 그래서 영 점 육을 곱해준 거예요. 그래서 십이가 나왔죠. 그럼 이제 호, 호황일 때는 육십 퍼센트 수익률이니까 거기에 사십 퍼센트 확률을 곱해줘요. 영 점 사를. 그럼 얘는 이십사가 되네요. 그래서 더하면 얼마죠? A 부동산의 가중평균 기대 수익률, 예상 수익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럼 B 부동산 똑같이 들어가는 거죠. 영 점 육 곱해요. 육이에요. 영 점 사 곱해요. 그럼 팔이네요. 둘을 더하면 십사가 됐죠. 그래서 A 부동산과 B 부동산의 가중평균치가 삼십육, 십사일 때 예상 수익률이. 그럼 얘를 더해서, 더해서, 더했죠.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니까 이로 나눠주시면 되죠. 그래서 오십이 된 상태에서 이로 나누니까 이십오가 나오겠네요. 답은 이 번이 됩니다. 여러분 가중평균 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꼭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가중치를 곱해서 더해 주시면 그게 가중평균치가 되는 겁니다. 꼭 기억해 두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푸는 부동산학개론 계산 문제에서 부동산학개론 이론에서도 산술 평균하는 건 없어요. 기본적으로. 다 무슨 평균이에요? 가중평균한다는 걸 꼭 기억해 두세요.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